룻기서 2장 좀 봅니다. 룻기서 2장 1절로 4절까지 좀 봅니다. 한 목소리로 봅니다. 시작. 할렐루야. 옆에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옆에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또 매일에도 매일 그 타령이다. 한번 해봐요. 변함이 없어요, 어떻게? 좀 사랑하고 축복합니다는 뭐가 이게 좀 달라져야 되는데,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게 저 앵무새를 갖다 놓고 이렇게 <laughs> 뭐 이렇게 웃어, 백권사님은 그렇게 좋아서. 응? 가르쳐놔도 사람만 들어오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거는 앵무새가 더 잘할 것 같아요. 이게 그리스도인의 본 모습입니다. 말은 청산유수인데 마음은 따라가지 않고 행동이 움직여지지 않는 것. 그래서 본질을 해결해야 되는데 우리와 다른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와 다른 하나님의 방법, 우리와 다른 하나님의 계획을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우리는 우리의 기대와 다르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해야 되는데 우리와 다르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기 이전에 나를 못 보는 거죠. 우리와 다르게 일을 해요. 우리와 다르게 모든 일을 치러 가셔요. 우리와 다르게, 우리 생각과 다르게, 방법과 다르게 가는데 우리는 이성에 맞아야 되고 방법에 맞아야 되고 생각에 맞아야 되고 내가 생각한 대로 가야 돼요. 그게 즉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건 응답이 아니에요. 뭡니까? 신념입니다. 신념. 이런 거예요. 궤도 이탈을 했던 모압에서의 잘못된 삶을 청산하고 이제 본 궤도로 돌아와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오늘 룻과 나오미에게 돌아오면은 하나님이 먹을 양식을 기적적으로 마련해 주기를 원하거나 기거할 집을 장만해 주시지 않을까 기대를 합니다. 그러나 착각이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제가 이번에 캄보디아 가서 참 사람이 속물이다라고 하는 것과 절대로 여자들은 뭐 강하게 얘기해서 이상하게 생각할 것 없이 멀리를 못 보더라. 코앞에 닥친 것만 해결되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생각하게 된 거죠. 지금 룻과 나오미가 궤도를 이탈해서 모압으로 갔다 다시 예루살렘으로 왔는데, 베들레헴으로 왔는데, 쉬운 말로 얘기하면은 우리는 돌아온 상황에서 뭐예요? 집도 준비돼야 되고 먹을 것도 줘야 되고, 그죠? 그거 이상을 못 보는 거예요. 그거 이상을. 근데 하나님께서는 어떤 준비를 하고 있었냐면은 오늘 본문 1절에 보니까 나오미의 남편 에비멜렉의 친족 중 유력한 자가 있으니 이름은 보아스더라. 할렐루야. 룻 못 봤어요, 룻이. 그 다음에 나오미도 못 봤어요. 하나님의 계획을. 누구를 계획시켜 놓은 거예요? 보아스를 계획시켜 놓은 거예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우리는 이걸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신 것은 우리의 기대와는 어떻게 보면 전혀 다른 차원의 모든 걸 계획하고 있다는 거죠. 제가 이번 캄보디아 일을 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는데 뭘 깨달냐면은 늘 깨달아가는 게 옆에 사람하고 참 미련하게 산다. 진짜 미련하게 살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계획은 엄청나게 크고 그 이후에 일어날 일들이 엄청나게 큰데 다 먹을 거, 잘 거, 입을 거 거기에만 목을 매요. 야, 참 답답한 부분이 속 터지는 거예요. 응? 사소한 것들을 해결해 주기를 바라는 차원과는 완전히 다른 축복의 통로가 예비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이 영안의 눈이 열려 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두 여인을 위해서 다른 무엇이 아닌 어떡합니까? 사람을 준비해 놓는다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준비해 놓은 사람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걸 발견하지 못하는 거예요. 귀하고 또 그 사람을 통해서 어떤 환경에 맞지 않는 기가 막힌 사람을 하나님이 딱 준비합니다. 근데 그걸 안 봐요. 못 봐요. 믿으려고 하지도 않아요. 응? 이런 거예요. 우리는 물질 해결 아니면은 그냥 의식주 아니면 그냥 좀 아프니까 치료받는 거. 근데요, 하나님은 그게 아니에요. 사람을 준비시켜줘요. 사람. 할렐루야. 실제로 이 두 여인의 인생을 책임지고도 남을 만큼 유력자가 나타납니다. 그게 누구니? 보아스입니다.
너무나 사소한 것, 얕은 것들을 기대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차원이 다른 것들을 예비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질을 해결해 주길 원하는 거예요. 본질. 그렇죠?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생각과 다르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고, 하나님의 길은 우리 길과 다르다고 말하고 있고, 하나님의 모든 것들이 인간의 모든 것보다 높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당장 먹을 것과 입을 것을 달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와는 전혀 완전히 차원이 다른 본질적인 것을 우리에게 제공해 주기 위해서 사람을 준비시켰어요. 그게 누굽니까? 보아스입니다. 눈을 영안을 열고 보면은요 있어요. 근데 우리가 1년이 아니라 1년, 10년, 20년, 30년 다 잃어버리고 삽니다. 본질이거든요, 본질. 그러니까 왔는데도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지금 저 사람이 나를 도우러 온 사람이고 하나님이 붙여준 사람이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사람인데 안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늘에서 뚝 떨어져서 여기 있다 그러지는 않거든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해요. 사람을 통해서. 모든 건 준비되어 있는데 우리가 찾지 못하는 거예요. 전체가 다 준비되어 있고 다 예비되어 있고, 할렐루야, 다 되어 있는 거예요. 다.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은, 우리는 지금 오늘 당장 먹을 거 달라는 거예요. 오늘 당장 내가 이러니까 달라는 거예요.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차원과 다른 본질을 제공해 주시는 하나님을 알고 믿고 실제로 인도해 가시는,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 성숙된 삶이다. 그것을 누리는 것이 신앙생활이고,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거, 이게 여러분 축복이에요, 축복. 다른 게 축복이 아니라 옆에서 도울 사람이 있는데도 모르는 거, 이건 멍청한 거죠. 옆에 사람하고 참 멍청하게 살았습니다. 멍청한 거 아니에요. 지금 도와주겠다고 있는데 모르고 있고 자기 생각대로 자기 방법대로 간다 그러면 그거보다 멍청한 게 없는 거잖아요. 가르쳐 주겠다고 그러는데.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은 우리 차원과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 방법과 다르다는 거예요. 그죠? 오늘 본문에서 그것을 소개하고 있는데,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생각은 내 생각과는 전혀 다른 것이고, 하나님의 길은 내 길과 다른 것이고, 하나님의 계획은 내 계획과 다르다는 거예요.
자, 그거를 인정해야 되겠죠? 인정하는 게 뭡니까? 신뢰하는 거죠. 신뢰하는 게 뭡니까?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신뢰가 되려면 경험이 돼야 돼요. 경험이 안 되면 신뢰가 안 돼요. 경험하기까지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응? 근데 내 길이 아닌 하나님의 길을 어떻게 알지어다? 맛보아 할지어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맛봐서 아는 거예요. 맛봐서. 그래서 우리가 그런 다른 것보다는 그런 거예요. 하나님 앞에 결국은 내가 승복하지 못하는 거거든요. 승복하지 못해서 요거 승복하지 못해서 안 해도 되는 피눈물 나는 고생을 셋 빠지게 하는 거예요. 보니까 안 해도 되는 고생을 하는 거예요. 안 해도 되는 고생을. 많습니다. 경험되어진 거 보면은 참 많은 게 뭐냐면은 순간순간 주님이 주시는 게요, 너무 기가 막힌 게 많아요. 그 순간순간. 이거 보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살면서 고생 안 해도 되는 고생을 얼마나 많이 하고 살았어요? 아니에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요. 고생 안 해도 되는데 이거 순종 안 해서 고생 엄청 한 거 아니에요? 응? 이런 거예요. 아버지 사랑보다는 우리는 물질을 원합니다. 근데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아세요? 아버지 사랑을 받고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질을 사랑하지 말고 아버지 사랑을. 그죠? 여러분 돈만 있으면 다 될 것 같은 인생이 망해버리는 겁니다. 응? 혼돈과 공허와 흑암 속에 헤매는 인생이 되지 말고, 그죠? 우리 인생이 나와는 완전히 다른 차원, 하나님의 생각에 승복되어서, 그죠? 그 삶이 축복으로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에 승복되지 않고 혼미해져 있으면 돈이 아무리 많아도 해결이 안 되고, 그죠? 아무리 자기 생각에 뚜렷해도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그건 안 됩니다. 아버지가 자기를 더 사랑해주는 분이라는 것을 인정했더라고 하면은 새 빠진 고생, 쉬운 말로 우리말로 얘기하면 옆에 사람하고 개고생 안 하고 신앙생활 했다 시작. 개고생하는 거예요, 진짜. 옆에 사람하고 내 생각대로 갔다가 죽을 고생하지 말고 하나님 생각대로 가자. 말은 이렇게 하는데도 아직까지도 내 생각으로 갖고 있는 사람. 그죠? 인생은 두 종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승복해서 고생하지 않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삶, 답을 찾아 인생을 살아가는 삶. 그죠? 근데 고집 부리다가 죽을 고생하면서 새 빠지게 고생하다 겨우 답 얻어서 살만하니까 죽는 사람.
어떤 사람 같아요? 여러분은 어떤 사람에 속하는 것 같아요? 전자 같아요? 후자 같아요? 대답이 안 해. 옆에 사람하고 고집 부리다가 죽을 고생하면서 겨우 답을 얻어서 행복하게 살라고 그러는데 주님이 부르시니까 가게 되더라. 좀 살만하고 될만하고, 야, 이게 이제 뭔가 깨달아서 하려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이제 됐다 이리 와라. 그런 인생 살지 말고요. 응? 그런 인생 살지 말고, 응? 그냥 행복한 삶, 그냥 주님이 주시는 답을 찾아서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어느 인생에 속해 있는가, 인생이 돼야 되는데 고생하기 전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께 승복해서 그분이 이끄는 대로 따라가는 삶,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걸 터득해 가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런 거 아니에요, 저도. 처음부터. 응? 우리에게 고난을 왜 줄까요? 이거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 고난을 왜 주시는 것 같아요? 응? 고난을 왜 주는 것 같아요? 잘 살게 하려고? 순종하게 하려고? 착각하지 마세요. 고난, 환난, 역경, 고통 주는 이유가 딱 한 가지입니다. 열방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데 네가 경험한 하나님, 체험한 하나님, 그거 간증해라. 그래서 고난 주시는 거예요. 요번에 내가 묵상하면서 깨달은 게 뭐냐면, 아, 그렇구나. 하나님 내게 고난을 왜 주셨습니까? 이게 고난인데. 왜 줬는지 아냐? 왜요? 열방을 향하여 네가 밥 디디는 그곳에 복음 증거하려고, 그거 알게 하려고 경험시켜 주어서. 할렐루야. 아, 그렇구나. 응? 우리가 습관적으로 하는 말 행동이 내 생각에는 이게 좋겠다 저게 좋겠다, 내 방법에는 이게 좋겠다 저게 좋겠다 얘기하지만 다 틀린 겁니다. 다. 응? 그러니까 늘 저는 마음이 아픈 게 뭐냐면 고생할 텐데, 쎄빠지게 고생할 텐데, 그러면 안 될 텐데, 그럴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응?
이제는 우리는 영적인 영안의 눈이 열려야 되고 영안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섭리하심을 깨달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룻기서 2장에서 우리의 생각과 차원이 다른 하나님의 두 가지 깊은 뜻을 발견하게 되는데, 첫째는 하나님은 우리가 겸손히 낮은 곳으로 내려가기를 원하신다. 나오미는 잘못된 모압의 길을 떠나기로 결단하고 신앙에 옮겨 베들레헴으로 돌아옵니다. 그녀의 첫 번째 고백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전능한 하나님을 고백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생계는 막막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 막막합니다. 자는 거 변변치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그녀를 오히려 저 바닥까지 끌어내립니다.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했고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말씀했는데 이쯤 되면은 육신적인 먹고 살 거가 다 해결돼야 되는데 해결이 안 되고 저 바닥으로 던져버려요. 바닥으로. 응? 어디까지 내려갑니까? 남의 밭에 가서 떨어진 거 이삭 줍는 데까지 내려갑니다. 응? 이게 하나님 말씀에 돌아왔는데 어려움을 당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데 어려움을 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순종하고 따라가는데 어려움을 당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더 낮은 데로 내려가라. 그걸 깨닫고 잠잠히 기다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누굴 만나요? 보아스를 만나요. 이때부터 이 여인들의 인생이 달라져요, 안 달라져요? 달라집니다. 밑바닥까지 내려간 두 여인, 놀라운 지혜를 여기서부터 볼 수 있는데, 겸손하게 밑바닥까지 내려가야 일어나 어떻게 합니까? 그것까지 마다하냐 이삭 줍는 자리까지 내려갑니다. 그죠? 어떻게 보면은 자기 인생을 완전히 뒤집는 거죠. 지금 이 상황에서는 바닥까지 내려가서 완전히 뒤집는 거예요. 이게 보이는 거예요. 제가 한 가지 느끼는 게 뭐냐면요, 저를 만나는 많은 사역자, 동역자들을 가만히 보면은요, 참 기가 막힌 게 있는데, 우리 교회로 오는 성도들도 보면 기가 막힌 게 있는데, 영적으로 육적으로 꼭 바닥을 쳐야 오더라고. 내용은 막 뭐 엄청난 것 같아요. 아니에요. 가만히 보면 영적으로 바닥을 쳤던지 육적으로 바닥을 쳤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치고 오는 거예요. 또 두 가지 다 한꺼번에 치고 오는 사람도 있어. 그 사람은 좀 빠르기는, 그죠? 근데 육신적인 게 떨어진 사람은 영적인 게 있다고 생각하면 이거 빠져나가기까지 오래 걸리고요. 영적인 게 바닥을 쳤는데 육신적으로 조금 있으면 이거 내려가기가 너무 어렵고요. 육신과 이제 물질과 영적인 거 다 바닥을 쳐서 이제 오갈 데 없이 바닥가 완전히 내려가면 그건 좀 빠릅니다.
응? 제가 느끼는 거예요. 야, 어쩌면 이렇게 기가 막히게 이런 사람을 보낼까. 어떤 사람은 영적인 육적으로 바닥친 사람이 오고요. 어떤 사람은 육신적으로는 조금 살만한데 영적으로는 공고해지고 오갈 데 없고 답답해지고 이런 사람 오고요. 오면 딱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요. 답이 금방 나오죠, 저는. 답이 금방 나오죠. 자기 인생을 완전히 변화시킬 유력자, 상상을 초월하는 인생을, 그 인생을 바꿔주는 유력자. 그죠? 밑바닥 인생, 이삭 줍는 천한 자리에 있던 여인, 장차 다윗 왕의 계보를 잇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계보를 통해 태어나게 되는데 그 또 놀라운 영광을 누리게 된 그 현장이 어딥니까? 가장 낮은 천한 자리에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가장 낮은 천한 자리에서. 여러분들은 별거 아닌지 몰라도 그 교장이 와가지고 내가 찾아가지 않고 와가지고 하는 소리가 1년 전부터 기도를 했고 크리스찬 대학에 들어서길 기도했고 이들이 여기서 믿음이 약하니까 크리스찬 대학에서 더 견고히 서서 세상을 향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대학이 필요한데 이걸 놓고 기도했더니 마침 이 대학이 여기 들어왔습니다. 전율이 느껴질 정도, 전율이. 그렇구나. 역시 하나님은 이걸 계획하셨어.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붙여주는 거죠. 할렐루야. 자, 내가 어떤 몸인데, 이 여인이 내가 어떤 몸인데 이런 더러운 일을 해. 내가 어떤 몸인데, 어떤 사람인데, 내가 배웠는데, 뭐 했는데. 그런 사람은 낮은 자리로 못 내려갑니다. 지식이 있는데, 뭐가 있는데, 이게 있는데, 저게 있는데 이삭 줍는 낮은 자리까지 절대로 못 내려갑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어떡합니까? 내려갔어요. 우리 같으면 그럴 거예요. 차라리 굶어 죽을 때 죽더라도 쪽팔려서 못 가겠다. 그죠? 본오동 뜰에 가서 이삭 주워다 먹읍시다 그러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이 여인은 어떻게 했어요? 응? 내려갔어요. 응?
예수님의 자신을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십자가 자리까지 내려가셨던 것처럼, 십자가의 자리까지 낮아진 것처럼 어떻게 합니까? 이 여인이 낮아진 거죠. 그죠? 우리는 이걸 알아야 돼요. 이게 뭡니까? 영적인 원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깨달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안 깨지면은요, 수치심을 느끼는 자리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쉬운 말로 세상 말로 쪽팔리는 자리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응? 우리 이 부분을 어떻게 보면 자주 훈련해야 돼요. 우리는 우리 생각으로는 높은 데 가면 대접받을 것 같고요, 인정받을 것 같고요, 존경받을 것 같지만 성경의 원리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적 원리. 응? 하나님, 우리가 이삭 줍는 자리까지 내려갈 때 그곳에서 누굴 예비해 두셨어요? 보아스를 예비해 두셨어요. 이미 벗어난 궤도를 회복하는 길은, 이미 어그러진 것을 회복하는 길은, 이탈한 궤도를 이탈한 길을 회복하는 길은, 따라합시다. 낮아짐으로. 어떻게? 스스로 낮아져요. 할렐루야. 스스로 낮아지고 겸손하게 인생의 밑바닥에 내려갈 수 있는 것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생의 밑바닥을 경험하는 것은 나쁜 건 아닌데 빨리 돌아서기까지는 쉽지가 않아요. 진짜 고통은요, 성경에도 나와 있지만 한 열흘입니다. 열흘. 계시록에도 나와 있는데 열흘, 열흘. 다니엘서 1장에도 나옵니다. 열흘. 응? 열흘. 진짜 고통스러운 거는요, 1년이라고 해도 열흘이에요. 시작과 동시에 그 중간 열흘만 고통스러우면 그 나머지는 또 회복되어 가더라고 보니까. 근데 성경에 나오죠. 응? 아무리 내 인생이 비참한 자리에 빠진다 하더라도 그때부터 어떻습니까? 낮아지기 시작하면, 할렐루야. 사람은 권력이 주어지면 그 권력 앞에 변질되기 쉬운 거예요. 진짜 변질됩니다. 명예가 주어지면 변질돼요. 응? 근데 변질돼요. 응? 사울, 구약의 사울도 마찬가지죠. 엘리 제사장도 어떡합니까? 그래서 망한 거죠. 근데 어떻게 다윗은 왕이라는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도 끝까지 변질되지 않을 수 있었을까? 응? 어떻게? 어떻게 변질되지 않았을까? 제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는 목동 출신이라, 그죠? 양치는 목동 출신이라 변질되지 않은 것 같아요. 목동 출신이 내려가봐야 목동분이 더 컸어요, 그죠? 그러니까 조심조심 가는 거예요. 응? 옆에 사람을 인사합니다. 작은 일부터 최선을 다하자. 제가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이 큰 일을 맡기기 전에 조그만 일부터 맡기더라고요. 야, 넌 깜짝 놀랐어요.
만들어지는 거, 고난을 통해서, 문제를 통해서, 사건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응? 이 여인이 어떻게 합니까? <clears throat> 운명의 남자 보아스를 만난 곳은 다른 데가 아니고 낮은 자리입니다. 이삭 줍는 자리입니다. 그죠? 이 구절에서 보니까 룻댐, 쉽게 하면 룻을 어쩔 수 없이 낮은 곳으로 가서 마지못해 이삭을 주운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맡겨진 일에 아침부터 최선을 다한 거예요. 남이 시켜서 억지로 어거지로 아닙니다. 스스로 낮아짐을 통해서 최선을 잇는 자를 다한 거예요. 이럴 때 하나님이 그를 높여주시더라. 누가 있던 없던 관계없이, 누가 보던 안 보던 관계없이, 누가 시켜든 안 시켜든 관계없이 낮은 자리로 임해서 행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응? 주님이 일하시는 방법, 그죠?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방법, 양과 염소를, 그죠? 가르는 것 같이 중요하고 놀라운 일에 비해서 그 기준이 너무 사소하지만 여러분, 주님은 뭐라고 하냐면 가난한 사람에게 물 한 잔 떠주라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에게. 그죠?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것을 나눠주는 거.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결정적 기준이 뭐냐? 작은 일이라는 거예요. 일꾼과 일꾼이 아닌 사람을 구분짓는 게 뭐냐? 작은 일이라는 거예요. 순종하는 사람과 불순종하는 사람의 구분짓는 게 뭐냐? 작은 일이라는 거예요. 이런 얘기 있잖아요. 우리나라 속담에 이거 딱 맞는 거. 될성 싶은 나무는 뭐부터 한다? 떡잎부터 한다. 벌써 될려면요 달라요. 그죠? 될성 싶은 나무는 떡잎부터 한다. 이게 딱 맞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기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염소와 양을 구분짓는 거, 작은 일부터 순종하는 거. 우리 큰 일 하려고 그러잖아요. 아닙니다. 작은 별거 아닌 일, 아무것도 아니게 생각되는 일, 그죠? 그런 거예요. 모든 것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합니다. 우리 십자가의 본질 이거 아니고 본질 회복. 이건 뭐냐면 사람을 준비시켜준다. 우리 인생에, 우리 삶에, 지금 우리 학교에, 지금 캄보디아 학교에 세워지는데 여러분 직장에, 여러분 삶 속에 모든 것에 하나님이 정확한 사람을 떼어서 보내주는데 여러분이 그것이 영안이 열리면 볼 것이고 영안이 닫혀 있으면 안 보입니다.
여러분의 영안이 열려서 여러분에게 붙여준 그 사람을 봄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삶의 본질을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생각과 다르고 하나님의 길은 우리 길보다 높으며 그 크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삶 속에 인정하고 문제와 사건, 장애물이 있을 때 낮은 곳으로 임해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열방을 향하여 펴신 손에 붙잡혀 쓰임받는 귀한 큰샘교회 사랑하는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런 자리에 임할 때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붙여주셔서 가장 낮은 자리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가장 사소한 일, 보잘것없는 일, 작은 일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베풀어 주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일들을 바라보면서 나갈 수 있는 귀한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큰샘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다시 한번 발견해 싸우니 그것을 가지고 나갈 수 있는 귀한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드린 손길 손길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계획 아래 그 모든 것을 이루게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 영광 올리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옆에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주님께서 당신에게 계획이 있습니다. 할렐루야.